또 설명을 하자면 이쪽으로 가면서 더 큰 소리가 납니다. 그건 아시죠? 중간 큰 소리를 내려면 활이 이렇게 밀착이 되는 게 좋아요. 뭔지 알죠? 얘보다 이렇게 뜬 거보다 이렇게 밀착이 되면 소리가 더 잘 나요. 그러겠죠, 당연히? 그리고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딱 다 활털에 다 닿을수록 소리가 커집니다. 그리고 포르테 있을 때 다 쓰는 게 좋겠죠, 이거를. 이렇게 해서 좀 부드럽게 소리 내는 것보다 얘를 이렇게 돌려서 전체를 가서 이렇게 내면 좋겠죠. 그 다음에 비브라토. 비브라토는 포르테 해야 한다. 빨리 빡 떨어집니다. <laughs> 말은 쉽지만. 저도 아주 잘하는 건 아니에요, 솔직히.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 전체 좀 흔들리죠? 어떻게 해야 잘 보여드릴까? <laughs> 그리고 약간 느리게 하는 곡은 빨리 떨어진 건 느리게. 보폭을 좀 더 크게 떨어주면 돼요. 그리고 약간 느리게. 우리 집 이게 너무 보인다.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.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만.